안녕하세요. 이웃집 트레이더 구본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식 투자하려면 꼭 알아야 할 지식, 주식 초보자 주린이 입문서 두 번째 시간, 주식 투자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 투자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죠. 돈 벌기 위해서, 그죠? 주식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주식 투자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주식 투자로 돈 벌 수 있는지 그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돈 잘 버는 회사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한 2,000개 이상 종목 중에서 돈 못 버는 적자 버는 회사들이 거의 태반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을 잘 선별을 해서 제거하고 돈 잘 버는 회사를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돈 잘 버는 회사는 어떻게 알 수 있나? 여러분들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기업 공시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사이트가 있는데 금융감독원에서 제공하는 다트라고 그러죠. dart.fss.or.kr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증권거래소 기업공시 채널 kind.krx.co.kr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의 영원한 친구 네이버 증권에서도 기업들이 얼마나 돈을 잘 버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기업 공시 채널을 이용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필수 용어가 있습니다. 그 이제 첫 번째 용어가 뭐 잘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은 PER, 주가 수익 비율이란 용어를 필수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이 PER은 여러분들이 세웠던 달콩커피 주식회사의 주가를 EPS로 나누면 됩니다. EPS는 이제 주당 순이익이라고 하죠. 만약에 여러분들의 달콩커피 주식회사의 주가가 10,000원이고 상장을 했을 때, 근데 여러분들이 이 달콩커피 회사의 순이익이 1,000원이다. 그러면 여기 이제 잠깐만, 여기 니은이 빠졌네요. 순이익이 1,000원이다. 그러면 이 달콩커피 회사의 PER은 10배가 되겠죠. 10배. 그러면은 이 PER 10배란 뜻은 10년이면은 원금을 회수할 수 있다. 내가 이 회사에 투자해 가지고 10년이면은 원금을 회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 PER이 주당 순이익이 2,000원으로 올랐어요. 그럼 PER이 5로 떨어지겠죠. 그러면은 PER 5배면은 5년이면은 원금을 회수할 수가 있고, 만약 PER이 2까지 떨어졌다. 만약 주당 순이익이 5,000원 돼가지고 그러면 2년이면은 여러분들이 이 회사에 투자해가지고 원금을 회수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면 PER은 가급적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성장주 같은 경우는 고퍼들이 많죠. 미리 이제 주가에 성장을 땡겨 와가지고 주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고퍼주들이 많고, 또 저퍼주들은 이제 굴뚝산업주들이 많습니다. 뭐 철강, 화학, 또 조선, 그 다음에 이제 성장이 없는 은행주, 이런 은행주 같은 경우는 뭐 PER이 3배, 4배 이런 주식들도 많죠. 그러니까 이런 업종에 따라서 PER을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EPS 나오는 용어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EPS는 이제 주당 순이익이라고 하죠. 순이익 나누기 총 주식수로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운영하시는 달콤커피 순이익이 1년에 1억 나왔다. 근데 1억이 나왔는데 달콤커피 주식회사의 주식수가 10만 주다. 그러면 이제 EPS가 1,000원이 되는 거죠. EPS는 1,000원. EPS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회사가 되는 겁니다. EPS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EPS가 2,000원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PER이 5배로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요 이제 EPS 용어, 그 다음에 PER 용어 필수적으로 알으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아셔야 될 게 ROE라는 용어를 아셔야 됩니다. ROE는 자기 자본 순이익률입니다. 순이익을 자기 자본으로 나눠 가지고 곱하기 100 하시면 돼요. 달콤커피의 1년 동안의 순이익이 1억이고 달콤커피를 설립했을 때 자기 자본이 만약 5억이다. 그러면 이제 달콤커피의 ROE, 자본 순이익률은 20%가 되는 거죠. 1년에 20%를 벌기 때문에 원금을 회복하려면 5년 정도면은 회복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ROE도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이 ROE가 높은 회사들은 고퍼를 받습니다. 만약 ROE가 한 30% 되면은 PER도 한 20배 이상 이렇게 받는 경우도 많고요. 또 ROE가 가장 높은 회사들은 이제 게임 회사, 소프트웨어 회사, 또 바이오의 이제 이익률이 높은 회사들이 ROE가 높죠. 게임 회사들은 뭐 ROE가 한 40%까지 됩니다. 매출이 한 뭐 1,000억 나오면 이익률이 뭐 한 400억 정도, 이 정도로 나오기도 하고, 또 이제 공장을 돌리거나 굴뚝주들은 ROE가 좀 낮죠. 한 10% 이하. 또 뭐 철강 회사 같은 경우는 ROE가 상당히 낮은 회사들도 있습니다. 뭐 단수 자리로 뭐 5%, 6% 이렇게 ROE가 낮은 회사들은 아무래도 원금 회수하는 기간이 오래되겠죠. 이런 이제 필수 용어를 아셔야 되고, 요게 이제 아까 제가 증권거래소에서 제시하고 있는 기업 공시 채널입니다. 요건 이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공시 내용을 쭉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연결 재무제표, 또 뭐 주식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다 나와 있죠. 요 화면은 이제 금융감독원의 기업 공시 채널, 다트 채널이라고 하죠. 요것도 이제 빅히트를 검색을 해봤습니다. 연결 재무제표, 또 이번에 상장했을 때 투자 설명서, IPO 할 때 투자 설명서도 다 나와 있죠. 요 여러분들이 매일 밥 먹듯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 공시 채널을 매일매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모든 엑기스 주요 정보가 다 나오거든요. 이 정보를 여러분들이 잘 이용하시면 여러분들도 고급 정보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요게 이제 빅히트의 이번 3분기 기업 실적 보고서입니다. 매출액이 3분기에 이제 1,900억 나왔죠. 2분기에는 이제 1,554억 나왔고 전분기보다 22% 증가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3분기에 401억, 2분기에는 291억 나왔습니다. 전분기 대비 38% 성장했죠. 또 당기순이익도 272억, 전분기 대비 51% 성장. 이런 식으로 기업의 이익이 성장하는 회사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영업이익이 적자가 나거나 순이익이 적자가 나는 회사는 여러분들이 과감히 매도를 하셔야 되겠죠. 투자를 했더라도 가급적 투자를 하지 마시고 영업이익이 이렇게 증가되는 회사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재무에 대한 사항도 간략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약 연결 재무제표, 요 표를 이제 확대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요 부채 총계, 빚이 얼마나 있는가. 지금 6,180억 정도 있네요. 빅히트는. 그 다음에 자본 총계. 자본 총계는 뭐 주식 자본금에다가 주식 발행 초과금, 뭐 이익, 잉여금 이런 걸 합해 가지고 나온 금액인데 요게 이제 2,020억 되어 있네요. 요 자본 총계하고 부채 총계를 합한 게 이제 자산 총계입니다. 빅히트의 이제 자산 총계는 8,206억 정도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기업 공시 채널에 들어가면은 기업에 대한 재무 사항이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로 돈 벌기 위해서 어떤 회사에 투자해야 되고 필수 용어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열공하셔가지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시리즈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